안녕하세요, 잭입니다. 맨날 이슈 가지고 승질 내는 것도 뭐 한두 번이지 최근에는 좀 지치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Men's Hobby Time! 남자의 취미생활이 아니라 남자의 취미생활, 뭔가 좀 그런, 아무튼 그런 취미생활, 정상적이지 않고 목숨을 거는 취미충, 대차게 욕먹는 취미, 요 취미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상적인 취미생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즐겨주시고요. 갑자기 진지 빨고 막 풀발기해서 욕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럼 시작해보죠. 첫 번째, 연애 그거 돈으로 다 산다. 성매매충. 보통 제 윗세대분의 딥 다크하고 시크릿한 많은 취미로 어둠의 취미의 대명사죠. 단순히 안철수님 마냥 단란한 곳에도 가도 블루스는 안 쳤다 라는 분은 제외하고 돈 주고 야스를 못하면 오금이 쑤시는 아재들이 많죠. 특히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도 죽어도 좋아라면서 비밀리에 활동하고 계십니다. 일종의 성도착증이 아닌가 싶은데 아재들은 자꾸 사업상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우기는데 그냥 그거에 미친 아재들이죠. 크게 보자면 소라넷 정회원, 산악동호회원, 데이트앱 사용자, 몰카충 등이 포함되죠. 개인적 생각으로 4050 아재 취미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아닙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오늘도 내일도 tee up, 뭐 주말? 무조건 라운딩이지. 골프충. 골프에 미친 아재들로 갈비뼈 나가도 일주일에 5일 이상 골프장 가는 아재들이죠. 비 오면 우산 쓰고 눈 오면 골프공에 빨간 라카 칙칙 뿌리고 골프 치는 아재들이죠. 이 아재들은 겨울에는 동남아 골프장, 여름에는 북해도 골프장 등지로 전지훈련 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이 아재들은 그렇게 돈 쓰고 골프 쳐도 실력은 제자리인데 말만은 언제나 올해는 프로테스트 통과? 하지만 알고 보니 2% 아닙니다. 물론 앞에 성매매충하고 연결돼가지고 돈 주고 미녀들과 맨날 골프 치는 아재들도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는 방구석 폐인이란 게 이럴까? 게임충. 10대에서 30대 중반까지 남자, 아니죠, 남자의 취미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부류인데요. 다른 취미충들은 그래도 자기가 미친 줄은 아는데 게임충은 지속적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가령 게임하면 IQ가 높아진다. 그래도 성매매충보다는 낫다. 골프충보다 저렴하다. 그래서 10대, 20대 학업이나 취업 준비에 소홀하게 되고 엄마에게 등짝 맞아도 지버릇 못 고치게 되죠. 의대생들의 유급 제1사유기도 합니다. 취업하고 다 늙어서 반응신경이 느려지고 나서야 그제서야 고쳐지게 되는데 보통 30대 후반, 40대 초반에 자연 치유되는 경향이 있죠. 네 번째는 바로 니코니코니 애니충. 자폐 스펙트럼? 아스퍼거? 매우 시선이 좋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만들기충. 취미충들 중에 나름 고상한 사람들인데 만드는 주제가 아주 다양하죠. 보통 명문대 컴공과 출신으로 벤처에서 성공한 아재들이 자꾸자꾸 자기는 코딩이 가장 재미나다, 자꾸 언제든지 코딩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데 가만히 관찰해보면 주로 하는 것은 1번 성매매충? 아닙니다. 하여간 뭐 코딩 말고도 가구 만드는 아재, 아두이노나 3D 프린터로 별 쓸모도 없는 이상한 거 만드는 아재, 자동차 restore나 튜닝하는 아재 등등 만들기충 아재의 종류는 다양하죠. 넓게 보면 개 교접사 아재나 열대어 종자개 등등 바이오 부분도 포함하고 있죠. 물론 본인들은 메이커라는 고상한 이름으로 불리기를 원하지만요.
잘 풀리면 덕업일치 사업가 아재가 되지만 못 풀리면 세상에 이런 일이 무한동력 장치 발명가 편에 소개되죠. 여튼 딴 취미는 돈만 있으면 되는데 반해서 나름 재주가 필요하기에 진입장벽이 높은 특징이 있죠. 보통 돈은 있는데 재주가 없는 아재들은 다음에 소개될 3대 폐가망신충이 되죠. 그 여섯 번째 3대 폐가망신충, 자동차, 오디오, 사진에 돈 쳐넣어 폐가망신하는 아재들로, 이 아재들 특징으로 보면 말로는 소머즈 600만 불의 사나이로 자꾸 자기들의 눈이나 귀, 응디는 보통 사람들과 다르다고 주장하죠. 즉 자기는 적외선, 자외선도 보인다고 주장하고 옆집에서 전기만 있으면 오디오 소리가 달라진다, 자동차 타기만 해도 자기는 응디로 차 상태를 다 느낀다고 주장하죠. 하지만 알고 보면 이 아재들 하는 말들은 다 뻥으로 입만 열면 거짓말? 아니 전문 용어 쓰는데 자기도 무슨 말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죠. 요즘은 유튜버로 주로 활동을 <clears throat> 일곱 번째는 진짜 스피드웨건, 폭주족 오토바이 애호가, 공도에서 목숨 걸고 바이킹 타고 싶은 아재들이죠. 여튼 소시적에 아픈 기억이 많고 그로 인해 마음의 상처가 많다는 특징이 있는데 뭐 아무튼 상처라고 합니다. 물론 여차저차 하다가 가장인데 가장 먼저 조심합시다 다들. 여덟 번째는 자연의 힘을 느껴라 자연주의자. 낚시, 스킨스쿠버, 등산 요걸 즐기는 아재들로 보통 터프 가이, 외향적인 선생님 이렇게 평가를 받지만 인간관계로 상처를 잘 받는 아재들, 물론 자기들 주장이죠. 여튼 인간사의 상처를 혼자 혹은 마음 많은 친구 몇 명이란 자연으로 떠나서 치유받고 싶어하는 분들이죠. 물론 도끼자루 썩는다 연락두절의 대명사가 되기도 합니다. 뭐 이렇게 8종류 취미충들을 알아봤는데요. 뭐 사실 취미란 건 자기 만족, 남 시선 신경 안 쓴다, 뭐 맞는 말이긴 하지만 아무튼 뭐든지 간에 범죄 빼고 뭐 적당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끝!